산촌 체류형 쉼터는 산촌에서의 산림체험 또는 임업 경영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산림청이 이천이십육 년 칠월에 시행할 예정인 귀산촌 체험 임시숙소입니다. 목적은 도시민의 귀산촌 체험 수요와 산림 소유자의 안정적인 산림관리를 지원하기 위함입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와 산촌 체류형 쉼터의 차이점은 농촌 체류형 쉼터는 농지에 설치하고 농지법을 따르며 산촌 체류형 쉼터는 임야에 설치하는 시설로 농지법과 별개로 최근 산지규제 합리화의 일환으로 도입되었습니다. 산촌 체류형 쉼터의 주요 특징 및 설치 기준은 부지 면적은 백 제곱미터 미만, 쉼터 연면적은 삼십삼 제곱미터 약 열 평 이하로 농촌 체류형 쉼터와 동일합니다. 금지시설은 조리 소각시설과 화기 취급시설의 설치는 불가합니다. 설치 대상 산지는 공익용 산지를 제외한 임업용 산지 중 일부이고 쉼터가 위치한 산지 면적은 최소 사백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합니다. 다만 이 시설은 모든 임야나 산촌에 설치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해당 지역이 법적으로 산촌으로 지정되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법적으로 산촌으로 지정된 곳은 아래 설명란에 피디에프 책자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산촌 체류형 쉼터는 도입 초기 단계에 있어 앞으로도 여러 제도적인 개선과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혜택을 받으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